안녕하세요, 예조TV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짜잔, 보석 보관함입니다. 여기에 집도 있는데 열도록 해보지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계단도 나오고 문도 나오고, 와, 어? 열리네? 여기 창문도 있고요. 신기하다. 얘를 세울 수가 있네요. 일단 와, 와, 스티커랑 의자는 제가 다 붙여놨어요. 자, 이 친구를 이제 이걸로 해볼게요. 멈춰. 자, 끼우도록 해보겠습니다. 멈춰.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달았습니다. 이제 이 친구만 열면, 항상 나 이럴 때 발짓하는데 무슨 발짓을 하냐면 툭! 아! <laughs> 겨우 고생한 게 다 망가지는 거야. 안 돼!
언니 자.
일단 이 친구를 끼워.
언니 자.
우와, 이건 뭐예요?
제 동생이 한 것입니다. 아이고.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캐릭터를 보여주시죠. 캐릭터 보여줄게요.
캐릭터 고양이라고 자랑자랑을 하고 계시는군요.
자, 언니 선물이야.
귀여워. 저도 한번 꾸며볼게요. 캐릭터는 없어가지고 캐릭터를 집에서 만들라고요.
음.
아니면 와상이의 장난감이 될지도.
아, 아빠 좋은 생각 났어. 조그만 캐릭터 있잖아.
뭔데? 뭔데?
폼폼푸린이랑 뭐 그런 거 조그만 캐릭터.
아하!
그걸로 하면 돼.
그래. 오케이. 얘네들 하면 되겠다.
이제 끝?
그럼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봄이도 바이바이.